가위로 이렇게 갈어. 여기 뜨거우니까 좀 뒤로 오고. 자, 이거 잡아요. 잡고, 이거 잡고.
아니, 내가 해볼게.
아니, 그냥 대면 안 된다고요. 대라고요. 대고, 이게 움직이면 안 돼. 이걸 새끼손가락 하나 걸리는 거 잡아봐요. 그러니까 자세를 잘 봐요. 그 다음에 대고, 이게 뒤져요. 자, 그럼, 아, 코로 하지 말고, 냄새 맡으면 안 돼. 몸에 안 좋아, 나비요. 난 봐봐, 나. 그 다음에, 떨고, 이건 또, 대고.
떨어.
이거 되면, 여기 이게 안 녹는다고 잘, 같이 돼야지만, 너무 앞에 코 대지 마요. 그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뺄 때는 좋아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흡입기 가지고, 눌러봐요. 흡입기 잡을 때도 자세가 중요해. 이게 흔들리면 또 안 들어간다고요. 흔들리지 않게. 자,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대고, 대고, 눌러요. 기역자로 눌러줘야지 이게 바로 여기 끝에는 덜 묻은 거예요. 되긴 돼요. 이게 각도가 45도, 15도 해야지만 핀에 딱 맞아서 이것도 들어가고 이것도 들어간다고요. 자, 이 각도에서 흔들렸잖아요. 또 움직였잖아. 자, 이 각도에서 자, 요렇게. 자, 당겨. 누르라고요. 이렇게 불때를 오래되면 얘가 상한다니까. 자, 눌러요. 자, 이제 빼봐요.